네, 안녕하세요. 아삼이형입니다. 영상 찍는 현재 날짜 2022년 1월 10일 오후 4시 44분입니다. 현재 떨어지는 모습이 ABC로 보여지고요. 지금은. 그리고 임펄스, 앞부분 임펄스, 뒷부분 임펄스. 아직은 파동이 끝난 것 같지는 않아요. 조금 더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을 한번 같이 봐보시죠. 지금은 저점을 갱신하는 속도, 깊이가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요. 매도압이 많이 줄어든 것 같고, 던지는 만큼 거래량도, 받아먹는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그래서 당장에 저점을 깰 수는 있지만 크게 갱신하는 형태의 모습은 보여줄 수 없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평선 상황은 현재는 작은 시간봉은 거의 수렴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지금 한 시간봉까지도 어느 정도 모여서 수렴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일단은 현재 이게 ABC로 볼 수도 있는데 지금 제일 좋은 거는 지금 여기서 5분봉으로 볼게요. 평선 지우고 제일 좋은 건 이 라인을 지켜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단기적으로라도 올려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ABC로도 보이고 1, 2, 1, 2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겠죠. 지금 당장에 고점을 이렇게 고점을 높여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전고점을 이렇게 높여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지금 높이지 못하더라도 복합조정 형태로 계속 흘러가면서 횡보를 해주면서 물량을 모아서 한 번 더 한번 올려주지 않을까. 이 부분 갭이 있죠. 이 부분 갭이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try는 가능하다고 봅니다. 지금은 이 부분하고 유사한 부분이 위에도 있죠. 우리 급락 나오기 전에, 만불짜리 급락 나오기 전에 이런 부분, 이런 부분 구조적으로 유사성을 좀 띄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띄는 것 같고, 이런 식의 흔히 밥그릇 패턴이라고 하는 이런 패턴을 만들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바로 올리더라도 양봉이 나와서 쭉 말아 올리면 아마 여기서 바로 쏟을 거예요. 바로 쏟으니까 올라가면 바로 익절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 이평선 상황은 1시간봉 모여 있고요. 4시간봉은 현재 21선까지는 내려와 있어요. 지금 21선까지는 수렴하죠. 사실 큰 거는 필요가 없어요. 사실 크게 어차피 한두 번 터치하니까. 주로 터치하는 애는 7일선, 9일선, 21선 이것만 있으면 돼요. 이것만 있으면 매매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가장 어떻게 보면 얘를 21선을 기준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얘를 기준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얘 밑으로 내려오면 매도, 얘 위로 올라갔을 때 매수, 이런 식으로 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세요. 4시간 봉으로 보면 21선 위로 일단은 올라가기는 했죠. 올라가긴 했는데 날봉 보겠습니다. 근데 문제는 지금 날봉상으로는 너무 안 좋아요 지금. 하지만 4시간 봉에서 21선으로 어느 정도 올라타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횡보만 많이 안 빠지고 횡보해 준다면 지금 일봉 21선까지 이렇게 오겠죠. 올라가면 일봉 21선까지 올려주지 않을까. 그다음에 여기 매물대가 또 있죠. 그럼 여기서 다시 쏟는 이런 모습 나올 수 있어요. 혹시 여기서 롱을 계속 모으시고 여기 급반등이 나왔다면 포지션은 빨리빨리 정리를 해주시는 게, 조금이라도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구조적으로 일단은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. 역캐셜 모습도 보이고 밥그릇 패턴 모습도 보이고, 일단은 여기서 올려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이 라인 뚫지 않고. 카운팅하기 따라서 다른데 이런 모습으로, 이런 모습 아니면 또 깨겠죠. 만약에 여기서 OB 라인인데 이게 OB 라인이라면 이걸 깨는 또 하방으로 깨는 게 나오겠죠.
번호 깨고 다시 올라가고 여기서 계속 횡보하는 거죠. 어느 정도까지 물량 모을 때까지. 그러다가 어떤 1 2 1 2나 이런 impulse 형태가 나와준다면 한번 try 해볼 수 있는 45K까지 45.5, 45.7 이 라인까지 try 해볼 수 있지 않을까, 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다들 안전한 매매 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